희우야, 눈 봐라. 할머니 동네는 이렇게 눈이 많이 왔단다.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. 우리 희우 오면 썰매 태워주면 좋겠는데 눈이 많이 왔다. 온 천지가 다 하얀하다. 우리 희우 썰매 할아버지 집에 있는데, 아, 희우야, 썰매 타면 좋겠다. 눈이 얼마나 왔는지. 응, 하얀하다. 온 천지가 다 하얀하다. 야, 보람이 삼촌 왔다며. 보람이 삼촌한테 어, 놀아달라고 그래. 재밌게 놀아달라고. 응. 야, 희우야, 눈 온 거 봐라. 눈 지금도 얼마나 오는지, 얼마나 많이 오는지 모르겠다. 온 천지가 다 하얀하다. 희우야, 눈 봐라. 우리 희우가 오면은 썰매 탈 수 있는데, 응, 이거 봐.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. 할아버지 발자국 봐라. 응. 그래, 재밌는 시간 보내라, 희우야.